안녕하세요, 툴박스 구독자 시청자 여러분, 박대리입니다. 오늘은 부산 사상구에 있는 부산 산업용품 유통단지에 왔습니다. 이곳에 3M 대리점이 하나 있다고 하는데요. 과연 어떤 대리점일지 같이 한번 보러 가시죠. Let's go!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툴박스의 박대리입니다. 오늘 촬영하신 분이 두 분이신가요? 성함이 어떻게 되세요?
박효진 차장이라고 합니다.
박효진 차장님, 반갑습니다.
네네.
저는 대리고 엄재성이라고 합니다.
두 분이 저를 한국물산 투어를 시켜주시는 건가요?
사무실 투어는 엄 대리님이 해주실 거예요.
오늘 저랑 함께 하실 파트너군요.
맞습니다.
대리님, 공간 소개를 이제 부탁드리겠습니다.
해드리겠습니다. 1층은 주로 소비자분들이 많이 찾으시는 장갑이 메인으로 세팅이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계절 상품들, 목토시라든지 쿨토시, 그리고 이쪽을 보시면 잘림 방지 장갑이라고 해서 위험한 작업을 하시는 분 같은 경우는 손이 절단되거나 베이지 않도록 하기 위해 사용하는 특수 장갑이 있고, 겨울 시즌 장갑도 여기 모여 있습니다. 그 다음에 연마제 제품들이 또 주력이기 때문에 소비자분들이 많이 찾으시거든요. 이제 이 앞쪽으로는 저희 관리부 팀원들이 다 같이 근무하는 공간이고요. 안에는 사장님 자리도 있고.
저기 못 들어가요.
들어가면 안 됩니다.
2층에는 뭐가 있나요?
보여드릴게요. 보통 안전보호구들이 많이 있고요. 마스크 종류, 청력 보호하는 귀덮개, 장갑 종류들도 있고요. 마스크 부속 종류들도 좀 많이 있습니다.
대리님, 여기 사람이 지나갈 수 있나요?
충분히 갈 수 있습니다.
여기는 또 뭐뭐가 있나요?
보안경 제품들이 많이 있고요. 그리고 장갑, 수세미 종류들 위주로 되어 있습니다. 위에 보면 이제 겨울용 레고머 제품, 목토시.
3층 영업부를 하셨죠?
예, 맞습니다.
이 계단이 굉장히 가파른데 3층?
조심해서 오셔야 돼요.
알겠습니다. 아이고, 거의 사다리인데? <laughs> 아, 여기도 물건이 굉장히 많이 있네요.
보안경 종류가 많아서 저희가 최대한 구분할 수 있게 공간을 많이 썼고요.
여기가 이제 영업팀 사무실인가 보네요.
맞습니다. 여기가 이제 공구상을 다니는 채널팀, 유통 딜러팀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저기 이제 엔드 유저, 공장이나 직접 사용하시는 분들한테 납품하시는 분들이 계신 곳입니다. 사무실 소개는 다 끝났습니다. 저희 창고가 여러 군데가 있는데 대표적인 창고 한 군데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회사랑 창고가 그래도 가까워서 이렇게 걸어서 오기 참 좋은데요?
그렇죠.
오늘 날씨도 참 좋고 대리님과 이렇게 걸어서 너무 기분이 좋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저만 그런 건 아니죠?
그런 것 같긴 해요.
<laughs> 여기가 창고예요?
네, 맞습니다.
와, 창고가 크네요. 창고가 엄청 넓네요.
넓게 쓰고 있습니다.
여기 한 몇 평 정도예요?
한 150평 정도 되고 오늘은 앞부분만.
여기 어떤 물건들이 있는지 좀 소개 좀 주세요.
밑에는 이제 무거운 물건들, 여기 앞에 보시는 게 저희 푸른돌 절단석이라고 해서 14인치, 16인치 이렇게 나오고 있고, 뒤에는 또 우리 절단석 종류들.
이건 뭐예요?
이건 전기 테이프입니다. 이제 이게 non-slip 테이프, 미끄럼 방지 테이프라고 하죠. 계단 같은 데 보면 미끄러지지 말라고 테이프를 붙여놓는 건물들이 많아요. 이거는 연마 벨트고 물건을 이렇게 갈아낼 때 벨트를 이용해서 많이 갈아내거든요. 공장에서. 절로 들어가시면
종류가 엄청 많네.
연마석 제품들이 위에도 보시겠어요?
어? 올라갈 수 있나요? 이렇게 올라가면 되나요?
<laughs> 계단이 있는데 좀 가파르니까 조심하셔야 돼요.
거의 이거 사다리 아닌가요?
<laughs> 맞습니다.
엄청 가파른데? 저쪽 건너편에도 보니까 뭐가 많은데.
수세미 종류랑 장갑 종류가 좀 섞여 있고요. 여름에 쿨토시 제품이라든지 겨울에 목토시 제품이라든지 아니면 페파 종류들이 있습니다.
여기서 갈 수는 있나 이렇게?
네, 돌아갈 수 있어요.
피디님 한번 가볼까요? Let's go! Let's go! 여기서 이제 지게차들이 물건을 다 꺼내서 이렇게 가고 가고 그러는구나.
그렇죠. 그냥 올리기만 하는 거죠.
어이구 아이고 아이고. 자, 무서웠어요. 너무 무서웠어. <laughs> 그래도 바닥이 굉장히 튼튼하네요.
위험하진 않습니다.
<laughs> 그럼 저희가 이제 인터뷰를 한번 하러 가볼까요?
<laughs> 알겠습니다.
아, 또 사다리야. <laughs> 만나서 너무 반갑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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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단한 자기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관리부에 소속돼 있는 대리 엄재성이라고 하고요. 쇼핑몰 업무랑 관리부의 전반적인 업무들 다 같이 하고 있습니다.
저도 같이 관리부에서 일을 하고 있고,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3M 매입 업무, 그다음에 저희가 전화 영업이 많다 보니까 전화 오는 매출, 영업 관리 등 맡고 있는 박효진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하시는 업무를 좀 더 자세히 소개 가능하세요?
관리부에 있으면 거래처에서 오는 전화나 견적 내거나 손님을 맡거나 뭐 그런 업무들을 다양하게 하고 있고요. 그리고 그 업무들이 끝나면 이제 쇼핑몰 관련돼서 포토샵 작업이라든지 전반적인 업무들 하고 있습니다.
포토샵도 할 줄 아시는 거예요?
그냥 물건 찍어서 올리는 정도만 하고 결국엔 저는 파는 사람이니까 그런 쪽으로 하고 있는 거죠.
저 같은 경우 메인 업무는 3M 업무를 거의 다 제가 본다고 하면 되고, 그렇진 않지만 <laughs> 주로 하고 있는 업무가 주문을 넣고 아무래도 수입하는 제품이 많다 보니까 일정 확인한다든지, 그 다음에 제품이 들어왔을 때 출고를 한다든지.
내가 없으면 안 돌아간다?
제가 사실 오래 있었거든요. 15년 가까이 돼가니까 제품 문의가 많이 와요. 그런 거에 대해서 응대를 많이 좀 하는 편이고, 그렇게.
15년 근무하셨다고요? 중학교만 졸업하고 바로 근무를 시작을 하신 건가요?
아, 감사합니다. <laughs>
<laughs> 저는 이제 5년 정도
처음 뵀을 때 느낌이 어떠셨어요?
관리부의 웬만한 업무를 다 하고 계셔가지고
약간 말을 약간 힘들어.
그때를 또 회상하면
그렇게 무섭진 않은데.
이거 해! 하면 바로 이렇게 가요.
촬영 끝나고 보자. <laughs> 관리 분위기는 어떤가요?
좋아요. 저희는 일단 뭐 자주 웃으면서 이야기하고 다른 사람 일이라 한들 같이 잘 도와주고 서로 잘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아, 나만 생각하는 건가?
회사의 부서 소개랑 전체 인원이 어느 정도인지 말씀해 주실 수 있으세요?
저희가 관리부가 있고 영업팀이 있는데, 영업팀 안에서도 엔드 유저 영업팀이라고 해서 직접 사용하는 고객들, 그 다음에 중간 유통 채널 그쪽에 이제 영업하는 영업팀이 있고, 총 3팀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영업팀 중에서 엔드 유저 같은 경우에는 4명, 유통 같은 경우에는 5명, 그리고 온라인에 지금 엄대리랑 이제 또 다른 분 한 분에서 2명, 그리고 관리부에 이제 3명, 이렇게 지금 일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 한국물산은 26개 대리점에서 좀 특출나게 차별되는 점이라든지 강점이 있을까요?
저희는 영업사원이 일단 많고요. 그렇다 보니까 지역이 엄청 세분화돼 있고 거래처들을 좀 세밀하게 관리해 줄 수 있는 그런 대리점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경상권을 다 하시는 건가요?
경남에 뭐 담당자가 2명, 뭐 경북에 담당자가 2명, 부산에도 뭐 한두 명 이렇게 해가지고 각 지역마다 또 세부적으로 또 나뉘어요. 이게 동도 나뉘고 구도 나뉘잖아요. 그쪽마다 가는 사람들이 다 다르고 거래처 사장님들이 하시는 말씀이나 이런 것들을 좀 다 듣고 반영해서 이제 저희가 할 수 있도록 노력하고 있습니다.
전국도 이렇게 하시나요?
유선 전화 영업은 하고 있죠. 경기권도 하고 있고 강원도 쪽에서도 연락이 오고 뭐 전라도도 오고, 실질적으로 거래를 하고 있는 거는 전국적으로 다 거래가 있기는 하고, 영업사원이 직접적으로 가서 영업을 하는 곳은 경상 지역 거의 대부분 다 간다고 보시면 돼요. 구미까지 가니까 함안, 사천, 거제, 구미, 포항 다 저희가 영업사원이 다니거든요.
온라인으로 나간 쪽이 더 좀 주력인가요? 아니면 그리고 영업하시는 분들이 좀 더 주력인가요?
아무래도 오프라인이 주력이긴 하죠. 저희가 유통망을 가지고 있고 체계적인 관리가 되다 보니까 바로바로 이렇게 물건도 나가고 관리도 되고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한국물산의 주력 제품들은 어떤 제품인가요?
연마제가 주이기는 해요. 저희가 연마제로 시작을 했기 때문에 연마제, 그러니까 절단석, 수세미, 뭐 스카치브라이트 이런 연마제가 주이기는 한데, 지금은 사실 주 제품을 떠나서 장갑, 테이프, 스프레이 다 전체적으로 많이 나가고 있어서 여러모로 다 많이 팔고 있습니다.
그럼 오늘 그 제품이 좀 준비되어 있을까요?
네, 오늘 가지고 왔습니다.
그 제품을 한번 보여주시죠.
네, 엄대리님.
와우! 제품을 이거 다 보여주시려는 거예요?
다 보여드리고 싶은데 그냥 몇 가지만 중요한 거. 저희가 오늘 소개드릴 거는 장갑.
장갑.
새로 나온 장갑이랑 조금 있으면 춥잖아요. 그래서 겨울용 장갑 소개해드리려고 가지고 왔고요. 그리고 요번에 새로 나온 전기 테이프 색깔들 굉장히 쨍하고 이쁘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게 제일 중요한 거예요. 저희 절단석 1994 WPSG라고 요번에 새로 런칭이 돼서 또 나온 제품이거든요.
네.
이렇게 세 가지 분만 제가 설명을 좀 드릴게요.
이번에 장갑이 새로 나왔거든요. 이번 달에 나왔습니다. 컴포트 그립 슈퍼 폼이라는 장갑이고
슈퍼그립이랑 똑같은 것 같은데 왜가
비슷하게 생겼죠. 근데 차별점이 있습니다. 이제 처음으로 3M 장갑 중에 로고를 까만 색깔로 만들었고,
큰 차이인가요?
코팅 자체도 이번에 새로 적용된 건데 이게 그냥 NBR 코팅이 아니고 super micro foam 코팅 장갑이라고 해서 예를 들면 엄청 작은 미세 방울 같은 코팅으로 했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미끄럼 방지 기능도 더 있고, 보시면 손끝에 이렇게 따로 코팅이 돼 있는데 휴대폰 터치를 더 잘 되게 하는 코팅을 한번 더 입혔습니다.
다 프리 사이즈인가요?
스몰부터 엑스라지까지 있습니다.
오, 착 감기기 좋은데 느낌이? 핸드폰 한번 해볼게요. 오, 된다.
패턴도 이렇게 딱 그려지고 됩니다, 여러분. 일반 소비자도 이거 살 수 있나요?
그렇죠.
네.
지금 한 2,000 초반대 정도로 팔리고 있습니다.
그럼 이 장갑들은 뭔가 나머지는?
이제는 겨울 장갑 소개를 좀 해보려고 하는데요. 보면 제 단계가 적혀 있습니다. 1단계, 2단계, 3단계, 4단계 표시가 되어 있거든요. 초겨울부터 혹한기까지 다양하게 착용해 볼 수 있도록 만들어 놓은 장갑이고요. 이 장갑 같은 경우는 이제 지금 쓰기 딱 좋은 그런 장갑이고, 요거는 이제 겨울 장갑 중에 유일하게 휴대폰 터치가 되는 장갑입니다. 같이 초겨울 장갑이고요. 요 두 개가 이제 혹한기 장갑인데, 차이는 이제 여기는 손등에 기모가 있냐 없냐 차이거든요. 이게 있고 이게 없는 제품입니다. 안에는 털로 돼 있어서 엄청 따뜻하게 일할 수 있어요.
그 다음엔 어떤 제품을 소개해 주실 건가요?
이번에도 신제품이고요. 저희가 기존에 전기 테이프가 1610, 1711이란 번호로 나왔었는데 이번에 160, 170 번호가 바뀌면서 제품도 조금 더 업그레이드 되고,
어떻게 더 개선되었나요?
끈적임이 엄청 문제거든요. 전기 테이프 같은 경우는 손으로 뜯었을 때 만질 때부터 이미 끈적거리는 제품들이 많아요. 하지만 이 전기 테이프는 했을 때 바로 손을 떼도 끈적임이 전혀 없고, 또 테이프 옆면이 보통 사이드에 또 찐이라고 하는 그런 끈적거리는 물질들이 많이 나오는데 전혀 없습니다.
한번 만져볼 수 있어요?
보셔도 됩니다.
이 사이즈고요. 손바닥에 딱 이렇게 딱 들어가네요. 뜯어가지고 깔끔한데 느낌이? 작업할 때는 완전 단단하게 고정 이렇게 시켜서 할 수 있다는 거죠.
그렇죠. 신축성이 좋으니까 힘을 꽉 줘서 돌리면 이제 완전 단단하게 고정되는 거죠.
색깔이 다양하게 나오는 이유가 있을까요?
작업자분들 같은 경우는 전선이 구분돼야 되는 경우가 많아요. 이렇게 전선이 많이 꼬여 있거나 하면 묶음별로 색깔을 다르게 한다든지 용도별로 다르게 한다든지.
두께라든지 아니면 이게 넓이가 다른 제품들도 있나요?
일단 이 제품은 이 단일 사이즈로 가고 160이 170보다 10m 더 깁니다. 이게 10m 제품, 20m 제품.
넓이는 이게 더 넓은 건 없고요.
그렇죠. 이 번호로는 없습니다.
색깔은 지금 이게 다인가요?
170 같은 경우는 한 가지 색상이 더 있어요. 170도 160처럼 검은 색깔이 더 있고 총 6가지 색깔이 있는 거고, 160은 단일 색상입니다.
다음 제품은 이제 절단석.
네, 절단석이고요. 1994 제품인데 이거는 이제 요번에 새로 나온 미네랄이 들어갔어요. WPSG라고 기존 제품은 없는데 여기 제품에는 보면 흰색으로 삼각형 점 같은 게 들어가 있거든요. 이게 왜 이렇게 만들었냐? 1994 제품이 1994년에 나온 제품이에요. 30년 다 돼가는 제품, 엄청 오래된 제품이죠. 그만큼 제품도 좋고 한데 그렇다 보니까 타 브랜드, 타사에서 엄청 가품을 많이 만들어냈어요. 그래서 그 가품을 잡기 위해서 엄청 많은 노력을 3M에서 하고 있는데 그렇게 해서 노력한 게 요번에 이제 연마입자 미네랄을 여기 보시면 하얀 색깔 점이 꼭꼭꼭 박혀 있어요.
오, 네. 소금처럼 박혀있는.
이게 이제 3M에서 이제 특허받은 PSG 미네랄을 흰색으로 넣어놓은 거라서 따라할 수 없게끔 만들어 놓은 제품이고, 이걸 만듦으로써 제품을 파는 대리점에서는 정품만 판매가 좀 많이 이루어질 수 있기를 바라는 바람이고, 홍보물도 붙이고 입간판 같은 것도 붙이고 해서 제일 많이 지금 열심히 홍보하고 있는 제품 중에 한 가지입니다.
이 제품 이름을 다시 한번 말씀해 주시겠어요?
WPSG 1994, 뉴 1994라고 하고요. 이제 많이 판매하고 있으니까 이 제품으로 많이 구매하시면 될 것 같아요.
연마제 앱으로 구분이 가능한 거죠?
여기 정품 이벤트.
정품 이벤트.
네네. 사용 이벤트도 있고, 여기 보면 뒤에 이곳을 스캔하세요 라고 있어요. 어플 들어가셔서 스캔하면 이게 정품입니다, 가품입니다를 확인할 수 있거든요.
한 박스에 이 연마제가 몇 장 들어있나요?
이 작은 통 안에는 50장이 들어있어요. 안에 보면 비닐 포장이 되어 있거든요. 이렇게 포장된 게 두 개가 들어있어요. 한 봉지에 25개씩 해서 두 개가 들어있고, 그렇게 해서 요거 한 통에는 50개.
한국물산에서 근무하면서 혹시 기억나는 일화가 있을까요?
저희 아이가 초등학생이거든요. 엄마 아빠가 3M에서 일을 한다는 걸 아니까 친구들한테 우리 엄마는 3M에서 일해 라고 얘기했는데, 다른 친구가 우리 아빠도 3M에서 일해 이렇게 얘기를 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물어봤죠. 그럼 그 친구 아빠는 무슨 일을 하신대, 어디서 하신대? 그러니까 줄자 만드는 회사에서 일을 하신대. 근데 3M에서 줄자는 나오지 않거든요. 알고 보니까 줄자에 보면은 길이가 적혀 있어요. 3m라고.
아, 최장 길이 나.
아, 네. 그걸 보고 이제 3M에서 일을 하신다. 그렇게 얘기를 해서 제가 그 친구한테 그건 3M이 아니고 그냥 줄자 회사다라고 이야기를 해줘라. 그래서 한참 웃었던 일이 있었어요.
저 같은 경우는 집에서 이제 아이폰 쓰다 보니까 충전기가 자주 이렇게 벌어지잖아요. 부서지고 하는데 와이프가 이제 이걸 바꿔야겠다라고 말을 하고 제가 알아보던 중에 전기 테이프가 보여가지고 하얀 색깔 전기 테이프를 붙여서 해놨더니 와이프가 어? 새로 샀어? 물어봤던 그 정도로 깔끔하게 작업이 가능하더라고요.
다른 제품도 쓰시는 게 혹시 있으세요?
회사에서 양면 테이프 같은 걸로 저희가 많이 붙여놓잖아요. 사무실 같은 데 가면. 사실 이게 떼는 게 엄청 문제거든요.
맞아요. 스티커를 붙여놓으면 이거 자국 떼어내는 것도 일이더라고요.
그때 좋은 게 있습니다.
오!
<laughs> 스티커 클리너라고 스티커 자국이나 테이프 잔사들 그런 것들을 이제 제거할 때 뿌리고 제거하면 쉽게 제거가 되고, 스티커뿐만 아니라 유성 매직 같은 거, 볼펜, 크레파스 이런 낙서들 같은 것도 다 지울 수 있어요.
이게 뭔가요?
그리고 저자극성 제품이다. 이게 포인트죠.
얘는 가격이 어느 정도로 돼 있나요?
5,000원 정도 생각하시면 돼요.
PPL 부탁드립니다. 두 분 긴 시간 촬영 응하시느라 너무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
고생 많으셨어요.
맞습니다.
오늘 촬영 어떠셨어요?
편안한 분위기 속에 해주셔가지고 네, 괜찮았습니다.
괜찮으세요? 아, 눈이 지금, 아, 빨리 집에 가고 싶다.
<laughs> 조금 피곤하긴 한데.
<laughs> 사장님은 어떠셨어요?
저는 아직도 손이 좀 떨려요. 너무 긴장을 해가지고.
혹시 글러브가 필요하신가요?
아, 그렇진 않습니다.
<laughs> 그래도 저희가 항상 막바지 하는 파트가 있어요. 그 파트가 뭔지 아시나요?
홍보?
홍보 타임!
저희 한국물산은 지역별로 담당자가 세분화되어 있고 거래처를 세밀하게 관리해 줄 수 있는 인력들이 있습니다. 장기 근무하고 있는 직원들이 많아서 전문성을 갖고 있거든요. 많이들 편하게 연락 주시면 친절히 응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툴박스 구독자 시청자 여러분, 지금까지 부산 한국물산이었습니다.
연마제를
대표하는 한국물산!
한국물산!
어서 오세요. 어떻게 오셨습니까?
안녕하십니까.
창고 담당자 강 부장입니다. 예, 창고장 조병훈입니다.
<laughs> 발도 대면 안 되나요?
아, 작업복도 입으시고 그렇게
바른 것이 으뜸이다.
정원 GNT.
정원 JT.